안녕하십니까. 삼신신당 박수무당 경자년 띠별 운세풀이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은 본인들의 휴대폰에서 한글 만세력을 다운받아 생년월일시를 넣으면 사주팔자가 나옵니다. 연은 본인들의 태어난 띠가 되고 선조 과거사 자리가 되어 경자년 띠별 운세풀이를 해드려도 맞는 확률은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재미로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월은 부모 자리와 성장기 자리가 되고 시는 자식 자리와 미래 자리가 되고 태어난 일은 본인과 배우자의 자리가 됩니다. 태어난 일이 닭날, 개날, 돼지날 태어났는지 확인을 바랍니다. 저의 경자년 띠별 운세풀이는 본인들이 태어난 띠별 통변으로 보는 것보다 태어난 일지 기준으로 저희 풀이를 들어보시면 경자년 후반기에 들어가면 육십 퍼센트 이상 적중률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것입니다. 물론 일 대일로 앉아 전반적인 사주풀이를 해야 더욱 정확한 풀이가 가능합니다. 닭일생이 경자년 쥐를 만나면 닭이 가지고 있는 오행의 뜻은 팔월 은금이며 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를 지배하고 있으며 방향은 정서쪽에 자리 잡고 색은 흰색입니다. 닭의 특징은 봉황, 철새개금, 의리, 검은 주옥으로 가장 깨끗하고 아름다워 일 년 중 팔월달이나 닭날에 태어난 사람은 피부가 희거나 예쁜 얼굴을 타고났습니다. 성격은 장성살로 개성 있고 청백하며 철새개금으로 남의 일을 잘 봐주며 의리를 앞세웠다가 항시 손해를 보며 천인성을 가지고 있어 군인, 경찰, 의사, 간호사 등의 두가 나타나고 몸에는 칼자국 흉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밤자시에 닭이 잠든 밤에 지 친구가 설치고 다니면 명리학 자유기문관살 작용으로 닭은 성격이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져 신경성 노이로제 병이 발생하며 깨끗한 유금닭이 지수물을 금생수로 도와주어도 청백지수로 너무나 깨끗한 물이 되어 탁함과 타입되지 않아 자유기문관살로 신경성 병이 찾아오면 이것이 신병이 되어 심하면 내림굿을 할 수 있고 육해살로 맹신인 동자 선녀들이 찾아오는 경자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월, 유월 여름에 태어난 닭은 알도 품을 수 없는 더위에 자수물이 시원한 담비가 되어 짧은 목을 길게 빼고 두 날개 짓을 하며 꼭꼭 우는 것은 나 여기 살아있소 소리쳐 알리는 행국입니다.
계일생이 경자년 쥐를 만나면 개가 가지고 있는 오행은 팔월 양토가 되고 오후 일곱 시에서 밤 아홉 시까지를 지배하고 방향은 서북 간방향에 자리 잡고 색은 황색이 됩니다. 특징은 천문성, 화개, 철새개금, 천라지망살, 괴강살 등이 되어 한번 믿음을 주면 타가 변하지 않는 한 먼저 배신을 하지 않으며 천문성 화개살로 믿음이 좋아 종교 회장직을 맡아보거나 본인이 종교인이 되기 쉽고 전기, 전자, 컴퓨터, 보일러 등의 기술자도 많이 나옵니다. 사월, 오월, 유월 여름에 태어난 개에게 지 친구가 찾아오면 말라있는 돼지 위에 단비가 내린 것과 같이 목마른 개에게 지 기인이 찾아와 물을 주는 것은 목 타는 것이 해소되는 것 같이 막혀있는 일들이 해결은 되나 물량이 적어 모든 것이 다 시원하게 해결은 되지 않습니다. 쥐와 개는 무계 안합으로 인연이 찾아오니 미혼자는 경사요, 기혼자는 숨겨둔 애정사에 가정풍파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돼지 일생이 경자년 쥐를 만나면 돼지가 가지고 있는 오행은 시월 양수로서 시간은 밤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를 지배하고 색은 흑색이며 방향은 북서 간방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성격은 지혜 있고 수평으로 평등사상에 천라지망살로 법과도 잘 통하고 역마지살로 항시 분주한 생활에 천문성인 칠성주를 타고나 신앙에 독실함과 동시에 예지력에 발달하였고 꿈이 잘 맞으며 돼지가 되어 식복도 있고 음지극으로 변화를 잘하고 인정에는 약한 것이 흠입니다. 돼지가 지 도화친구를 만난 것은 해자수구로 힘도 강해지고 뜻도 잘 맞으나 도화기가 있어 주색풍파를 달고 다니는 지 친구를 돼지가 천문성인 칠성당에 기도드려 도화친구, 못난 친구를 데려다 좋은 친구를 만들려고 노력은 하나 장성살로 고집이 대단하여 잘못하면 도화 친구에게 속아 넘어가 주색풍파 구슬을 따라갈 수가 있어 심히 걱정되는 경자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 도화 친구로 인하여 알면서도 금전이 나가는 일이 생기며 도둑이 들어도 개도 안 짖는 것은 그 도둑은 개도 잘하는 도둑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고 엄지척 해주시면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